안녕하세요. 천재개미입니다. 최근에 워렌 버핏이 쉽게 돈 벌던 시대는 끝났다 라는 이야기를 했는데, 미국이 부채 한도를 논의할 만큼 부채가 많고 국가부도 위기까지 갈 수 있다, 이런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, 또 굉장히 가팔랐던 금리 인상, 또 은행주들의 파산, 이런 높은 금리 인상 때문에 은행주들의 파산, 이러한 여러 가지 악재들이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이 나스닥의 경우에는 작년 말부터 바닥권을 잘 다지고 괜찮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주식 투자를 할 때에 계속해서 이러한 여러 가지 악재들이 나오면서 조심해야 된다, 위험하다, 대폭락이 나올 수 있다, 이러한 이슈들이 나오는 가운데 주식은 또 상승을 하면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지금 매수를 해도 되는가, 어떤 식으로 투자를 가져가면 좋을까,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지금 이 나스닥, 워렌 버핏도 쉽게 돈 벌던 시대는 끝났다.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이 주식시장이 쉽지 않은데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고 또 어떤 공부를 해서 이 주식시장을 좀 더 현명하고 또 리스크 관리를 잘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지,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저의 생각을 여러분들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부채 한도 논의를 최근에 이제 발표할 것이다. 앞으로 이 부채 한도를 상한시킬 것이다. 이러한 이야기를 계속 나오고 있는데, 개인적으로 이 이슈는 악재로 볼 수도 있지만 또 호재로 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만약에 바이든이 부채 한도를 상한시키게 된다면 현재 있는 부채에서 이 한도가 상한으로 되기 때문에 어찌됐든가 지금의 미국의 국가 부도 위기는 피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단기적으로 시장도 받쳐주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국가 부도 위기가 단기적으로라도 사라지게 된다면 주식시장에는 충분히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기술적으로 보았을 때 제가 앞선 영상들에서도 이 차트에 대해서 매수 매도를 판단할 때에는 이 기술적 분석을 꼭 공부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이 지지선, 저항선을 네 번 정도 찍었더니 저항선을 뚫고 나니까 약간의 양봉이 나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물론 금요일 날에 음봉이 나오긴 했지만 아직까지 이 저항선 안으로 다시 돌아가지는 않았습니다. 또 주봉으로 보았을 때 굉장히 정배열이 완벽하게 이루어져 있고, 또 주봉상 주봉이 이십 주선 위에 있는 굉장히 안정적인 상태로 보여집니다. 자, 그리고 아래쪽에 상승 추세선에서도 아직 깨지지 않고 완벽하게 잘 지지를 하고 있고, 앞서서도 말씀드렸던 이 저항선, 지지선, 이런 것들을 잘 체크하시면서 투자를 하시면은 훨씬 더 안전하게 투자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 가지 리스크들, 여튼 높은 금리, 그리고 또 국가 부도 위기, 이러한 이슈들이 있지만 국가 부도는 부채의 상한선을 올리는 것으로 해결을 한다고 하고, 또 금리도 이제 앞으로 인하설, 또 이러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것만큼 저는 제가 작년 말부터 말씀을 드렸던 것은 여기 바닥 구간이 왔을 가능성이 높다. 이제는 앞으로 올해는 횡보장이 될 것이다. 큰 상승장, 그러니까 코로나 때처럼 급격한 상승은 나오지 않더라도 올해는 아마 이런 식의 약상승, 횡보하는 그러한 장이 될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분명히 작년 말 올해 초에 이야기를 드렸습니다. 현재 그 기준으로 제가 이미 나스닥은 고점에서 굉장히 많이 하락을 했고 구 개월 정도 바닥권을 다졌기 때문에 이 바닥권의 지지가 굉장히 강할 가능성이 높다. 그래서 이 구간에서 충분히 모아가실 분들은 모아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계속 드렸는데 실제로 그 바닥 구간에서부터 계속 좋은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도 마찬가지로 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모아가시기에 나쁘지 않은 자리로 예상을 합니다. 하지만 가파른 금리 인상, 또 그리고 국가부도 위기, 이런 여러 가지 악재들이 계속되고 있는 것만큼 우리가 비중을 잘 조절해서 예를 들어 티큐큐큐 이런 세 배 레버리지에 투자하고 계시다면 비중을 확실히 줄여서, 그러니까 안정적인 너무 많은 비중, 그러니까 몰빵을 하지 마시고 적절한 비중을 잘 조절하셔서 투자를 하신다면 훨씬 더 안전하게 잘 투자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차트상, 기술적 분석상 현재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거나 떨어질 그러한 신호는 없지만 여러 가지 경제 악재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서 리스크 관리, 비중 조절을 잘 하시면은 훨씬 더 안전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. 워렌 버핏이 이제 쉽게 돈 벌던 시대는 끝났다. 그냥 장기적으로 홀딩만 해가지고는 이런 여러 가지 경제적 이슈 또 여러 가지 악재들을 멘탈적으로 뭐 예를 들어 십 년, 이십 년 이렇게 그냥 보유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진 시장, 주식시장이 돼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이 기술적 분석, 기본적 분석뿐만 아니라 이 기술적 분석에 대해서도 꼭 공부를 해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제 멤버십에서 기술적 분석과 투자에 필요한 경제학 모두 다 다루고 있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입하셔서 한번 공부해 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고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나스닥은 여러 가지 악재 속에서도 계속 상승 중에 있습니다. 지금은 장기적인 관점, 또 단기적으로는 저항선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두 가지 모두 매수가 가능합니다. 하지만 현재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비중 조절은 꼭 필요하고 단기적인 관점에서 매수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저항선 다음 주에 양봉이 나오는 것을 확인하고 충분히 매수가 들어갈 수 있고 만약에 이 저항선 아래로 다시 빠지게 된다면 그때는 손절이나 또 대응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 전 영상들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구간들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전 영상들에서 말씀을 드렸던 그 구간이 바닥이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대폭락이 나오지 않는 한, 그러니까 이천 년대, 이천구 년대 이런 대폭락이 나오지 않는 한 여기 구간이 바닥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워렌 버핏이 쉽게 돈 벌던 시장은 끝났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장기 투자, 기본적 분석 모두 중요하지만 여러분들 남들이 하지 않는 이런 기술적 분석에 대해서도 꼭 공부를 하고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는데 정말 큰 돈을 투자하시는데 이 정도의 공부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어, 제 멤버십이 아니더라도 이 기술적 분석에 대해서만큼은 꼭 한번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 영상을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의 수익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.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